네, 팔백삼십팔 번입니다. 자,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자, 두 개의 원이 있으면 자, 공통현, 자, 공통현의 어, 방정식 찾을 수 있을까요? 자, 교점을 지나는 요 직선, 자, 요 직선이 결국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겠지. 얘들아, 공통현이 자, 요거잖아. 요거, 요거. 맞나? 자, 그럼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란 말이야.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얘들아, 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찾는다 돼? 어, 두 개를 변변 빼면 된다라고 했지. 자, 대신에 모두 일반형으로 만들어줘야 돼. 좌변으로 넘어가야 된다. 자, 그러면은 얘는 x제곱 더하기 자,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이게 모두 일반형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자, 변변 빼주기만 하면 된다, 얘들아. 알겠지? 자, 그럼 x제곱 y제곱 없어지고요. 그죠? 자, 그리고 이게 팔 엑스 그대로 내려오시고 자, 마이너스 육 와이. 자, 그리고 요 놈에서 요 놈을 어떻게 빼라? 그럼 부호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러면 어, 삼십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녀석이 뭐가 되냐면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 돼. 자, 그래서 계수를 보니까 다 짝수네. 이로 약분시켜 버립시다. 그리고 요 아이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자, 플러스 자, 십오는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되니? 자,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느냐 하니까 자, 원의 중심, 자, 원의 중심에서 자, 요 현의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래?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자, 현의 길이를 어떻게 하노? 이등분 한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자, 요 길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만 할 겁니다. 아셨죠? 자, 이번에 중심은 자, 요 그대로 사용할게요. 자, 중심이 자, 영 콤마 영이다. 자, 그리고 반지름도 체크해줘. 자, 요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오라는 것도 바로 확인이 되죠. 되니? 자, 그럼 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 점에서 우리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으니까 자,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른 요 거리 구할 수 있겠나? 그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죠? 자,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써봐라. 루트에 자, 계수 제곱의 합 십육 더하기 구, 이십오다. 그죠? 자, 절대값. 자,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니까 영 콤마 영을 대입해야죠. 자, 그럼 십오입니다. 자, 그럼 얘는요. 자, 오분의 어, 십오가 되어서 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어허. 자, 그럼 얘들 뭐 쓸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건 바로 삼 대 사 대 오라는 거. 바로 우리 피타고라스의 수라는 것도 파악이 되시죠? 자, 요 길이가 뭐가 된다? 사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따라서 이 공통현의 길이는 자, 사가 몇 개? 두 개니까 정답이 얼마죠? 공통현의 길이는 어, 팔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